오늘의 한문, 오늘은 논어 술이편 삼십사 장을 살펴봅니다. 자 질병이언을 자로 청도한데 서승자 병질 병병 공자가 병이 들자 아들자 길로 청할청 빌도 자로가 기도하기를 청했다. 자알 유저아 자로 대왈 유지하니 서승자 가로왈 공자가 물었다. 있을유 어조사저 기도하는 이치가 있는가? 아들자 길로 대할대 가로왈 자로가 답했다. 있을유 갈지 있습니다. 레왈 도이우상하 신기라 하니라. 애도할래 여기서는 기도문래 가로왈 빌도 너희 어조사우 위상 아래아 기신신 땅기신 기 기도문에 그대를 위하여 천상과 지하의 신령에게 기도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자왈 구지도 구의라. 서승자 가로왈 공자가 말했다. 언덕구 구는 공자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일인칭 대명사로 보겠습니다. 갈지 빌도 오렐구 어저사의 내가 기도한 지 오래되었다. 처음으로 갑니다. 자 질병이언을 공자가 병이 들자 자로 청도한데 자로가 기도하기를 청했다. 자왈 공자가 물었다. 유저아 기도하는 이치가 있는가? 자로 대왈 자로가 답했다. 유지하니 있습니다. 레왈 기도문에 도이우상하 신기라 하니라. 그대를 위하여 천상과 지하의 신령에게 기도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자왈 공자가 말했다. 구지도 구의라. 내가 기도한 지 오래되었다.